11월 29일 토요일입니다. 날씨 좋네요. 예, 다음 주부터는 좀 많이 추워진다 그러는데 항상 <laughs> 말씀드리지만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어제 그제 뭐 알바 잘 다녀왔고요. 그 알바 가면서 제가 이제 기름을 넣었는데, 와, 제가 이제 경유차인데 경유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내가 어제 그 새벽에 일찍 나가서 그 잘못 넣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, 서울에 가서 넣었는데 하여튼 뭐 주유원이 나와서 좀 주유를 해줘서 그러는 것 같긴 한데 경유값이 뭐 1,800원인가? 내가 좀 뭐 그 새벽에 좀 넣어서 하여튼 가물가물한데 하여튼 굉장히 좀 비쌌던 것 같습니다. 경기도권으로 오니까 뭐 1,650원, 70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, 뭐 전에도 뭐 경유값, 휘발유값 많이 올랐던 적이 있는데 지금 뭐 환율 때문에 그런가, 아, 기름값 뭐 지금 미쳤네요. 지금 여기서 계속 오르면 야, 이거 뭐 어디 다니겠습니까? 이거 그냥 셀프 뭐 저렴한데 찾아다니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. 그 주유원 그 셀프가 아닌 데서 좀 넣었더니 뭐 경유값 1,800원 뭐 이거 그냥 어제 와, 이건 뭐 잘못 봤는지 하여튼 지금 많이 올랐죠. 경유, 휘발유 지금 미친 듯이 좀 올랐고요. 환율 지금 계속 지금 뭐 그러네요. 그 금리가 지금 동결이 됐고, 지금 뭐 서학개미들 뭐 얘네들 때문에 뭐 무슨 뭐 환율이 이렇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, 아유, 저도 지금 뭐 진작에 그 해외 주식 투자했어야 되는데 국장 투자했다가 지금 엉망진창이고, 코스피 4천 간다래도 지금 이마트나 LG디스플레이 꼬라지 보십시오. 진작에 국장 안 하고 외국 간 사람들이 잘못이지 뭐 외국 그 서학개미들이 뭔 잘못이 있습니까? 지금 근데 이제 환율이 지금 잡히지가 않아서 뭐 지금 제 지역, 제 근처 여기 뭐 구리, 경기도 구리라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규제 지역은 아닌데 거기도 지금 뭐 전세값, 뭐 집값이 뭐 1, 2억씩 뛰어가지고 뭐 미쳤습니다. 지금 뭐 집 가진 사람들은 좋겠지만 집 없이 전세 월세 사는 사람들은 와, 뭐 집값 잡는다며 뭐 어떻게 된 거요? 그제 그냥 내가 좀 젊으면 외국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예, 거기에 뭐 여러분들이 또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좀 봤습니다. 제가 그 젊었으면 좀 외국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는 뭐냐면, 살면서 사실 뭐 그냥 월급쟁이, 뭐 장사를 하든 월급쟁이든 그냥 뭐 먹고 사는 거 다 똑같으니까 뭐 집값만 좀 널널하고 그냥 뭐 몇 년 뭐 좀 일하면 뭐 집 걱정 없이 그냥 살고 싶은데 살 수 있게끔 뭐 그러면은 뭐 괜찮죠. 근데 지금 뭐 대기업 뭐 아주 뭐 이런 특정한 전문직 외에는 월급 200, 300짜리도 아직 수두룩 하잖아요. 시급 10,000원인데 그 돈 받아가지고 어느 세월에 집을 사냐고. 내가 뭐 서울 경기도권에 사는데 뭐 강원도 저기 어디 전라도 해남 뭐 이런 데 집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. 내가 사는 근처에 집이 필요한 거지.
그리고 지방에도 지금 뭐 기업체들이 없으니까 자꾸 먹고 살기 힘드니까 다들 그냥 경기도 수도권으로 오는 거잖아요. 젊은 친구들도 오고. 그러니까 이제 집값은 떨어지고 뭐 이쪽만 뭐 집값이 폭등하고, 그렇다고 와서 뭐 뾰족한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상황이 이렇게 역전이 안 되고 이러니까, 그러면 그냥 뭐 젊었을 때 한번 외국 나가서 그 뭔가 이렇게 좀 도전해 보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, 제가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죠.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가 있고요. 네, 그런 뜻에서 얘기한 건데, 하여튼 뭐 제가 <laughs> 젊었으면 한번 외국 가서 한번 도전해 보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어찌됐든 외국에서 뭔가를 하든 다시 또 나이 들어서 한국으로 오든 외국 어떤 그 문물을 확실하게 내가 접하고 외국어를 원활하게 잘 할 수 있다. 이거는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살아가면서 무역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떤 그 관광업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, 근데 여기서는 맨날 할 수 있는 게 뻔하니까, 네, 하여튼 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와, 지금 뭐 물가 지금 <laughs> 지금 물가 오른다 오른다, 환율 오른다 오른다, 이거 제가 실감을 못했는데 기름값 여기서 좀 제가 와, 지금 심각한 상황이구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럼 뭐 기름값 오르면 나머지 수입 물가들 당연히 이제 쭈루룩 오를 텐데, 지금도 뭐 외식 그 업체들 물가 굉장히 좀 올랐죠. 뭐 반찬 이마트 가서 뭐 반찬 하나 한번 이렇게 과일하고 사다가 이렇게 보면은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정말로. 근데 지금 식당 같은 경우는 그냥 그거 가격 뭐 그대로 이제 적용도 못하고 식당은 이렇게 가격을 막 올리지는 못하잖아요. 근데 여기도 지금 뭐 갈비탕집 며칠 전에 새로 생겨가지고 한번 갔더니 갈비탕 그릇에 18,000원을 달라 그러더라고. 아, 근데 진짜 이제 좀 막 18,000원 이렇게 넘어가니까 좀 부담되더라고, 사 먹는데. 그러면 뭐 들어오는 돈이 좀 뭐 적잖이 넉넉하게 좀 들어와야 되는데, 들어오는 돈은 뭐 맨날 시원찮고 뭐 알바비, 인건비, 그냥 뭐 이거 인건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후려치더라고 요새는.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는 돈은 점점 뭐 적어지고 동결이고 그나마 일도 없어가지고 떨어지고, 근데 나가서 뭐 지금 기름 넣고 밥 먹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그 식자재 사면은 돈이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뭐 죽으라는 얘기 아니야 이거. 뭐 그냥 뭐 라면만 먹고 살라는 얘기야? 뭐 그 얘기 아니야 지금? 아이고, 어쨌든 먹고 살기 힘들다. 지금 환율, 와, 지금 뭐 이런 거 환율 때문에 지금 뭐 서학개미도 뭐 지금 발끈발끈하고 뭐 지금 해외 유학 중인 사람들도 발끈발끈하고 온 사방이 그냥 힘들다 난리인데, <laughs> 아이고야, 뭐 어떻게 합니까? 좀 좋아지길 바래야지. 좀 좋아지겠죠. 뭐 서학개미든 뭐 한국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든 뭐 여기든 저기든 그냥 뭐 마음 편하게 좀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아, 근데 저는 요새 그 항상 좀 부러운 게 하나 있더라고. 좀 아쉬운 게 뭐냐면, 지금 내가 뭔가 새로운 일, 지금 하는 일을 때려치고 다른 일을 한다면 그냥 맨날 우리나라에서 그 했던 뭐 그런 일들, 뭐 편의점 알바나 택배나 뭐 이런 거를 하고 싶지는 않고 그거 할 체력도 안 되고 그냥 외국어를 내가 좀 능통하게 하면 그 한국에 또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아, 이 사람들을 상대로 뭔가를 좀 하고 싶더라고. 그냥 뭐 장사 된다 안 된다 막 그래도 명동이라든가 외국인 상대로 하는 뭐 광장시장 이런 데 가면은 그 외국인들 바글바글 하잖아요. 외국인들 다 현금만 쓰고 이러니까 아, 저 사람들 상대로 뭔가 이렇게 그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꽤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또 그 게스트하우스라든가 외국인 상대로 하는 거, 그 외국인 뭐 이렇게 글로벌로 좀 이런 사람들하고 좀 비즈니스를 하면서 뭐 가이드를 한다든가 이 사람들 상대로 뭔가 아, P2P 그 개인 간의 어떤 그 거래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그 실제로 이제 그 서울 중심가 가면은 이런 호텔들 말고 개인적으로 와서 이제 그 관광하는 이런 사람들, 뭐 성수동 이런 데도 보니까 개인적으로 뭐 게스트하우스 묵으면서 그 외국인들하고 교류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하는 뭐 이런 사람들이 좀 꽤 있더라고. 근데 내가 외국어를 잘 못하고 얘네들이 그 어떤 그 문화적인 이런 걸 잘 갖고 있는지 잘 모르니까 그런 일을 좀 못하겠더라고. 내가 그 외국 뭐 일본이든 뭐 외국의 어떤 서구 이런 문화를 잘 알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면 외국 사이트에 이런 거 좀 홍보도 좀 해가지고 아, 좀 놀러 오면 내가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스페셜하게 좀 이런 걸 좀 이렇게 가이드 해주겠다. 아, 이러면은 외화도 벌고 좀 뭐 일도 좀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아, 그래서 내가 이게 좀 외국을 한번 나가봐야 되지 않냐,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한국 사람들 상대로 이렇게 돈을 버는 거는 너무너무 힘들 것 같고, 그동안 또 많이 했고, 그러니까 이제는 좀 외국인들 상대로 아, 뭔가를 좀 해보면, 좀 글로벌하게 뭔가를 해보면 좀 괜찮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또 재미도 있을 것 같고, 그냥 외국인들하고 막 샬라샬라 이렇게 떠들고 막 그냥 야, 이런 거 이런 거 있어, 그 니네들이 모르는 이건 현지 로컬이야 뭐 이러면서 예, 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아, 굉장히 좀 뭔가 뭐 이루어질 것 같긴 한데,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아이고 그런 거 해봤자 별로 남는 거 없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것 같긴 한데, 아이고 맨날 그렇게 따지면 할 게 뭐가 있어요. 근데 하여튼 지금 뭐 이 그 어쨌든 좀 시대가 관광의 시대고 글로벌의 시대니까 외국어를 너무너무 유창하게 잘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들의 문화라는 거를 좀 알고 있고, 또 거기에다가 나는 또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에 대한 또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또 상품화 시켜서 팔면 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유튜브도 하는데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만 하지 말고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만 보는 게 아니고 글로벌이 다 보잖아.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상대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먹기만 하는 거야. 아니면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돌아만 다니는 거야 이렇게.
예, 그래도 좀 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한국 내에서 그냥 한국 사람들 상대로 그냥 빡빡한 이 환경에서 그냥 몇 푼 벌겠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, 이제는 뭐 아닌 것 같다니까. 그리고 한국에는 지금 너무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. 그러니까 이 사람들 삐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우리는 좀 새로운 거를 좀 찾아야 되는데, 새로운 거는 아, 내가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그 외국인들, 예, 이런 그 뭐 관광 이런 데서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어요. 아, 지금이라도 뭐 영어 회화를 배우든가 중국어, 일본어를 배우든가 아니면 그냥 그 뭐 이게 동남아 언어를 <laughs> 배우든가 좀 그런 마음이 좀 굴뚝 같긴 한데, 아, 머리가 안 따라줘. 머리가 안 따라줘. 네, 하여튼 뭐 토요일인데 주절주절 생각을 해봤고, 그냥 어떻게 이게 어제도 그 행사 이렇게 좀 다녀보면 행사 뭐 어느 정도 돈을 쓰는지 그 행사 한번 진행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다 이제 좀 사회적으로 그 뭔가 이렇게 좀 지도층들이 이렇게 행사들을 많이 하는데 가서 보면 그 행사자가 운영을 하긴 하지만, 야, 참 저 사람들 돈 많다. 참 걱정 없이 산다. 정말 걱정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는 정말 우리 같은 서민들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어떡하냐고. 뭐 사회가 그런 거를 어쩔 수 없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머리를 쥐어짜면은 뭔가 좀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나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명동 뭐 이렇게 광장시장 뭐 이렇게 계속 시내 돌아다니면서 이게 느끼는 게 굉장히 많은 그 관광객들이 쏟아져 들어오는데, 아, 저 사람들 상대로 뭔가 이렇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많을 것 같거든. 뭐 게스트 하우스를 하든가 뭔가 이제 좀 특별한 스페셜한 가이드를 하든가 아니면 내가 일로 가든 절로 가든. 그러니까 이제 나이 먹으면서 이렇게 그 해외 뭐 여행 가고 싶어도 패키지로 가지 자유여행으로 가기 사실 힘들거든. 근데 반대로 이제 외국 사람도 우리나라 오면 또 그럴 거란 말이지. 그런 거를 좀 원스톱으로 좀 해주면서, 예, 그런 생각도 들고, 그 환율이라는 게 또 우리나라하고 외국하고 이게 돈 쓰는 것도 틀리고 돈의 그 액수도 틀리니까 하여튼 뭐 생각을 해보면, 예, 자꾸 이 로컬에서만 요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 좀 글로벌하게 좀 생각을 좀 바꾸면, 아, 뭔가 좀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머리가 좀 딸리네. <laughs> 머리가 좀 딸려. 아쉽기도 하고. 예, 하여튼 토요일인데요. 좀 이런 생각, 좋은 저런 생각 좀 해봤습니다. 그 즐거운 생각, 자꾸 머리를 쥐어 짜다 보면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, 아니면 뭐 이것저것 안 되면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유튜브로 그냥 외국 사람들 상대로 한번 좀 돈을 벌어볼까, <laughs> 그런 생각도 좀 들고 뭐 이런저런 생각이 좀 드네요. 토요일입니다. 어제 기름값이 너무 올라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아이고야, 그 지금 식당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지금 와, 식자재 지금 이거 힘들 것 같은데요. 예, 환율이 좀 빨리 안정되고 좀 이마트 뭐 이런 거 좀 올라라 제발. 나도 좀 살자 제발. 와, LG디스플레이 어떻게 할 거냐 정말. 아이고, 지금 주식 때문에 다들 <laughs> 아유 뭐 그냥 정신 오락가락 합니다. 지금 한국 주식.
토요일인데 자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